안녕하세요. 담배입니다.
확실히 이 맨날 검정색 핸들만 보여드리다가 베이지색이니까 조금 다르네요, 느낌이. 오, 차 너무 많은데? 뭐야. 아. 근데 이게 단점이 있다. 손 다 틀었는데 진작에 뜨거워야 되는데 아직 너무 차가워. 언제쯤 여기 안에는 좀 따뜻한데. 근데 이게 좀 더 안전하대요. 덜 미끄럽고 커버를 꼭 쓰라는데? <laughs> 어제 내가 후, 후쿠이단 환을 산 것도 그렇고 나는 좀 귀가 얇은 사람인가? <laughs> 어제 제가 그 풍선, 꽃다발 풍선을 받았잖아요. 서프라이즈로. 근데 그거 남자친구 아니거든요? 그, 아니에요. 근데 너무 그걸 올리고 지인분들한테 너무 많이 <laughs> 연락을 받아가지고 제 연애 신지 좀 됐거든요. 그래서 저도 남자친구면 자랑스럽게 맞아? <laughs> 이렇게 하겠는데 아쉽게도 아니랍니다. 아니에요.
어, 무슨 전골? 무슨 전골? 아, 그래, 거기 괜찮아? 아, 후반에 가고 안 가봤다. 아무튼.
그럼 아니면 거기 좋아하시잖아요, 신랑이. 오징어 볶음 그 근처에.
이게 너무 어, 건강.
반사회적이진 않은데
조명을 이렇게 했구나.
사실 등산이라 하기 좀 그럴 정도로 짧았지만 힘들었어요. 아니, 그래서 이게 왜 온 건데. 올라가다 보니 너무 더웠어요. 저녁을 안 먹어서 야식도 먹으러 왔습니다. 하루의 마무리는 역시 잠이겠죠? 이 신나는 꼬리. 모두들 잘 자요. 그렇지. 안녕.